시작합니다. 이게 최초의 메인 퀘스트예요. 시장 마을의 촌장님 던컨. 꿈에 시라가 나왔다네. 시라의 물건을 찾아주게나. 아, 걸려있다. 순금이다, 순금. 아, 의식의 경계. 누군가가 당신을 부르는 것 같다.
들리나요? 제 목소리가 들리시는군요. 저는 여신 모리안입니다. 티르나 노이로 저를 만나러 와주세요.
티르나노이.
에린이 위험합니다.
티르나노이로 만나러 와달라. 이거 네 근처에 있더라. 부러진 토크. 아, 시작됐습니다. Generation 1 여신강림. 반쪽으로 부러진 낡은 토크. 벼랑 끝에서 좋아. 그래, 이거 시라의 물건이야. 그녀가 소중한 사람과 나눠 가졌을 터. 여신의 목소리와 티르나노이에 대해 들었어요. 절벽에서 게다가 여신의 목소리를 티르나노이로 와달라니 그건 또 무슨? 모리안 여신께서 에린의 수호신일세. 오래전 자신의 희생에 인간을 지키셨지. 티르나노이는 에린 밖의 세상이라네. 그곳엔 영원한 행복만이 있다고 하더군. 마리도 티르나노이로 가려고 했었지. 믿을 만한 동료들과 새 전사라 불렸네만 결국 돌아오지 못했다니. 티르나노이로 가는 길을 찾을 거면 교회의 메이븐 사제님을 찾아가 보세요. 여신 목소리 들었어요.
그래요?
모리안 여신 목소리 들으셨다고요? 당신이 처음이군요. 새 전사 이후로 목소리 들은 사람은 몇 년 전 티르나노이를 찾던 이들입니다. 모험을 떠난 후로 소식이 끊겼죠. 마침 발견된 새 전사의 일지가 있습니다. 한번 직접 읽어보시겠어요? 새 전사 중 한 명이래요. 루에리가 기록한 모험의 일지. 동료가 생겼다. 이름은 타르라크 마리. 여신이 나를 불렀다. 티르나노이로 찾아와라. 타르라크는 땡땡 않으면 했다. 그런데 루에리님의 일지가 훼손되어 알아볼 수 없다고요? 데이안에게 물어보면 어떨까요? 우리 서버주님께 가야 되네요 또. 아, 그 책 기억나. 키아 던전 가는 길에 있었지. 다른 페이지는 맥스가 찾은 거라 모르겠다. 야, 잠깐 동행할게 맥스 좀. 새 전사 중 한 명, 루에리가 기록한 모험의 일지. 꿈에서 여신이 나를 불렀다. 티르나노이로 찾아와. 타르라크는 여신이 돌아오지 않으면 큰일 난다 했다. 퍼거스 씨한테 티르나노이에 가는 법을 물어야겠다. 기억하다마다 내게 티르나노이 가는 법을 묻더군. 타르라크는 모험의 일지를 꼼꼼히 썼어. 대기 찾는 것도 적혀있을 법한데. 아, 레이널드 선생이 그들과 절친했어. 학교에 가서 한번 물어보시구려. 절친했다고 합니다. 새 전사 특이한 친구들이었지. 내 허무맹랑한 노래에 관심을 가졌어. 옛 친구를 부르는 노래라고 눈밭에서 부르면 망자가 나타난다는. 무슨 이야기 중이었나요? 사라진 새 전사의 행방이요? 아마 시드스네타로 떠났을 거예요. 거기서 레이널드 선생님 노래를 시험해보려던 게 아니었을까요? 그 흔적이 남아있을 수 있겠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죽은 사람을 만나는 방법 알지도 모른다. 그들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옛 친구를 부르는 노래. 눈사람 가는 데서 이걸 부르면 세상을 떠난 이와 만날 수 있다고. 옛 친구를 부르는 노래에 대해 있었어.
정말요?
새 전사는 정말 여기서 망자를? 옛 친구를 부르는 노래 악보. 와, 이거면 연주할 수 있겠어요. 옛 친구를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왔어, 옛 친구. 헐. 시라! 쓸쓸하고 슬픈 노래군요. 나의 소중한 물건을 찾아준 사람. 이번에는 무엇을 찾으러 왔나요? 망자. 그럼 만난 거예요. 제가 망자거든요. 저 세상에서 티르나노이로 가는 길. 여신의 목소리 들으셨군요. 길은 있지만 마족이 가로막고 있죠. 제 딸아이도 길을 잃었답니다. 새 전사에 대해. 한 명은 저 세상에서 본 적 있어요. 다른 한 명은 아직 이곳에 있답니다. 드루이드 타르라크, 당신을 도울 거예요. 만약 비틀거리는 곰을 만나면 맞서 싸우되 없애진 마세요. 나왔어. 부엉. 시라가 말한 <laughs> 비틀거리는 곰을 찾았다. 눈송이 허브 먹여. 먹어라.
사람이 됐어요. 놀랍게도 세 전사 중에 한 명이었던 타르라크.
머리가.
타르라크. 예? 어떻게 제 이름을? 눈송이 허브의 이름까지 저를 찾아오신 겁니까? 티르나노이, 그 낙원으로 가는 길 알려주세요. 혹시 당신도 누군가의 목소리 들은 겁니까? 네, 모리안 여신의 목소리. 역시 당신도 그 목소리에 속아 여기까지 오게 되었군요. 여신의 목소리를 따라가면 결국 비극을 맞게 됩니다. 여신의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티르나노이를 찾아 헤맸고 마침내 여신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신은 우리를 배신했습니다. 기억 속의 회생미로, 과거, 이 새 용사,
다들 여신님을 만나면 뭘 할 거야? 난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달라고 할 건데.
난 이 세상에서 잊혀질 거다.
잃어버린 기억 찾기, 루엘이 잊혀진다.
리안도 행복해질 테니.
제 소원도 들어주신다면 오래전 사라진 스승님을 찾고 싶은 분이셨거든요.
타르라크는 스승님을 찾는다. 가족 같았던 스승. 아, 광고에서 이 장면 나와요? 느낌이 이상한데? 느낌? 뭔가 보여? 아니요, 하지만 뭔가.
잠깐!
어?
저게 뭐지?
말이 커엽고.
저게 뭐야?
응?
괴물? 저런 게 왜 여기에? 이 세계의 것이 아닌 듯한 분위기라. 설마 클라스 기분에? 저 괴물 아는 거야? 스승님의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모든 걸 파괴하는 이계의 존재. 이런 곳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니 믿을 수가 없군요. 잠깐, 무슨 소리 안 들려? 아니? 에너지가 가로막고 있어.
설마.
설마.
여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여운 새 전사여. 이곳은 티르나노이, 고통과 절망의 땅. 여러분은 이계의 존재에게 바치는 선물이 될 거예요. 조금만 참으세요. 빠르게 끝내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지금 뭔가 이상함이 느꼈죠? <laughs> 여신 찾아왔는데 처음 만났을 때 여신은 사실 이런 상황을 겪었기 때문에 애가 이렇게 말한 거죠. 아,
안 돼! 안 돼!
눈을 떠보니 이곳이었죠. 해가 뜨거나 마나가 떨어지면 저는 곰으로 변해버립니다. 반드시 그 땅에 돌아가 찾을 겁니다. 루엘이와 마리, 그리고 스승님을. 어쩌면 던전의 마족들은 티르나노이로 가는 길도 알지 않을까? 일리 있습니다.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저는 마리의 말에 단서를 얻어 평소 알던 마족을 찾아갔습니다. 그가 준 특별한 징표 덕분에 티르나노이에 갈 수 있었죠. 아마 마스 던전에 있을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단 건 비밀로 부탁합니다. 때걸로? 나오다!
응?
<laughs> 고양이 털 겁나 묻었는데요? 티르나노이로 가는 길은 분명 길이 있겠죠. 하지만 어떻게 해야 갈 수 있을진 저도 잘 모르겠네요.
또 만나요.
결국엔 서큐버스한테 물어보는 수밖에 없겠죠. 서큐버스 누님이다. 이 보스 연출도 못 참지. 특별한 기운이 느껴져. 원하는 걸 말해봐. 덤바튼의 서큐버스 알려주세요. 사랑에 눈이 멀어 동족을 저버리고 인간의 신 모리아 말하는 거구나. 기댄 수치를 모르는 자. 너도 알걸? 그 자의 이름은 크리스텔. 성당의 크리스텔이었습니다. 이 서큐버스 <laughs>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군요. 여신이여, 당신의 마나를 내게 깃들게 하소서. 어떻게 그 말의 뜻을? 정말 제 정체를 알고 찾아오셨군요. 맞아요. 저는 동족의 배신자, 본래 서큐버스였습니다. 그 마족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드루이드 타르라크. 아, 역시 살아계셨군요. 저예요. 그분께 징표를 드린 마족. 또 이 기억을 읽어볼게요.
또 타르라크의 시점입니다. 크리스텔이다. 서큐버스 시절인가봐요. 또 던전에 들어왔네요. 덕분에 만나긴 하지만. 뭘 그렇게 열심히 찾죠? 티르나노이, 그곳에 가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 아직도 낙원 타령.
별론데.
재미없는 사람. 알고 싶다면 날 잡아봐요.
<laughs> 여기에요.
그만, 당신과 장난이나 치러 온 게 아닙니다.
진짜 장난은 시작도 안 했는걸요. 자, 따라와요. 날 잡으면 티르나 노이에 보내줄 테니. 왜 날 거부하는 거예요? 제가 당신 꿈을 이뤄줄 수 있잖아요.
소원을 빌어도 누이는 돌아오지 않으니까요.
이해할 수 없어요. 그 어떤 사람도 당신과 같지 않았어!
라이트닝이 약간 기본 평타 같은 느낌이네. 어째서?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죠? 나와 함께라면 영원히 낙원일 텐데. 당신을 통해 다른 이를 보는 건 허상입니다. 다른 이들은 내게서 행복을 찾아요. 당신처럼 슬픔을 보진 않죠. 모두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없듯 그 행복도 모두의 행복은 아니겠죠. 좋아요. 제가 졌어요. 약속대로 징표를 드리겠습니다. 크리스텔, 당신은 충분히 강했어요. 제가 이긴 건 당신의 뜻이겠죠. 친구들에게 당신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 인간을 사랑하는 마족도 있다는 것을. 둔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당신은 기어이 다 가져가시는군요. 제 마음까지도. 유혹되지 않았어. <laughs> 그 뒤로 마족 배신하고 성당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타르라크 씨를 만날 수 없을까요? 제가 드린 것 때문에 사과하고 싶어요. 이 장신구 설마? 분명 그때 크리스텔에게. 어째서 이걸 가지고 계신 겁니까? 그랬군요. 크리스텔이 던바튼의 사제. 하하, 그녀다운 선택입니다. 그녀를 만나진 않겠습니다. 저는 동료들을 먼저 찾아야 하니까요. 스승님께서 정말 티르나노에 가셨다면 연구자료에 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던컨 촌장님 만나주시겠습니까? 타르라크의 스승 마우러스에 대해서. 타르라크가 살아있다고? 혹시 마리는? 시라는 마우러스의 아내였다니. 시라 아까 그 눈언덕에서 봤던 그 유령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인연일지도 모르겠군. 타르라크에게 가져다 주게나. 부러진 도크를 살펴보러 갑니다. 기억 속의 마스 던전 비밀의 길. 아, 요거는 이제 타르라크 스승 시점. 이곳 어딘가에 문이 있단 말이지. 그래, 다른 세계로 통하는 길.
이쯤에서 끝내는 게 좋겠군. 예.
통수를? 니놈들.
잘 가게, 마우러스.
여기는
깨어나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맞아. 이게 대체 뭐하는 짓이지?
아직도 진실을 보지 못하는구나. 그렇다면 보여주지. 인간의 본성이 얼마나 추악한지.
이건 우리 집이야.
집이 불타고 있어.
어째서? 싫어. 말이 안 돼.
흘러간 영웅이 돌아갈 자리는 없다네.
여신이시여.
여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왜? 관심 없거든. 어떤가 복수하는 거다. 네가 잃어버린 모든 걸 돌려주마.
잃을 게 없게 된 인간은 마족과 손을 잡았다. 어서오세요. 마족은 환영합니다. 당신을. 기억 속 스승님 어떠셨나요? 토크에 서린 기억.
저는
스승님이 마족을 편해. 제가 들은 목소리도 그분이겠군요. 그보다 사실입니까? 제가 본 괴물 글라스 기브넨의 스승님이? 그날 제 품에 봉인된 책이 있었습니다. 몸이 좋지 않아 그저 보관만 하고 있었죠. 이제 모른 척하지 마세요. 마족인 거 아니까. 마족의 주술이군요. 자, 봉인이 완전히 풀렸습니다. 이제 책을 읽을 수 있을 거예요. 타르라크에게 봉인이 풀린 책을 보여줘야 다시 큰 빚을 지고 말았습니다.
부디
그녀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책을 읽어볼까요? 글라스 기분의 연구자료였군요. 거대한 육체의 이계의 영혼 원단. 스승님은 깨지지 않는 광석으로 아주 단단한 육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육체와 영혼의 안정적인 결합을 위해 약초 서리허브를 쓰셨군요. 저주받은 제 몸에도 효과가 있을지도 코렌 사람들에게 물어봐야겠. 서리허브 주세요. 독초예요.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독은 잘 쓰면 약이 되니까요. 타르라크에게 눈송이 허브 전달. 타르라크 데려왔네요. 그 전에 행운의 증표가 하나 필요하다. 종이에 소중한 것을 그려주시겠어요? 빨리 그려. 크리스텔을 그리란 말이야. 장미? 검은 장미라 좋네요. 자, 이제 약을 마셔볼까요? 아니, 이 느낌은?
타르라크 씨!
야, 뭘 먹인 거야? 몸이 훨씬 가뿐해졌군요.
네?
깨지지 않는 광석은 부셔져 있어도 서로를 강하게 끌어당긴다는군요. 그 광석의 기운을 따라가면 글라스 기브넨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글라스 기브넨이 정말 마우러스다.
안녕하세요.
오, 나오다. 나오로군. 반갑네. 아직도 뭔가 찾고 있는 겐가? 아는 분을 찾아갔는데 안 계셔서 자네가 찾은 그 토크 잠시 내게 보여줄 수 있겠나? 그래서 마우러스의 토크. 최강슬라임 씨 어떻게 그 토크를? 제가 찾던 거예요. 제가 가진 토크의 반쪽.
그래?
그 토크의 반쪽은 분명 말이 마우러스일 것과 딱 맞는 거. 최강슬라임 이걸 보기에 처음부터 하나였던 것 같아. 합쳐진 토크를 살펴보. 이 토크에 얽힌 기억 속의 회색미로. 마우러스의 시점이네요.
일이 느리군. 대마법사 이름값은 해야지.
인간의 손을 빌린 건 당신이요. 불만이면 직접 하시오.
난 그대의 부탁을 들어주질 않나.
마족의 편에 서버렸어.
부탁이 아니라 약속이요. 우리 가족이 다시 만나 안전한 곳으로 떠날 수 있게.
걱정 마라. 모리안처럼 희생을 강요하지 않을 테니 부디 자네 손님이 모리안의 눈을 무사히 피하길 바라지.
반가워할 손님? 어? 마리 시점이야. 왜 그래? 활이 또 말썽이야? 아직 괜찮아. 돌아가면 수리해야겠어. 그 활 정말 오래 쓴 것 같던데 고칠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라면 멋지게 고쳐주실 거야. 이 활 던컨 할아버지 만지셨거든. 못 고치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보관해달라고 해야지. 망가진 활을 굳이? 아직 아니거든. 이 활이 곧 나니까. 난 항상 할아버지 곁에 있을 거야. 할아버지께 맡길 거라고. 훈훈하네. 좋아. 빨리 끝내고 할아버지께 가자고.
마리가 정말 이곳에 오고 있나?
그래, 오고 있다네. 오랜만에 만나는 딸인데 마중은 나가봐야지.
왜 꿍꿍이가 겁도 없이 여기까지.
안 그래?
뭔가 일어났어.
아둔한 자들이여, 내게는 보인다. 너희들의 미래가 자신이 가진 걸 버려야 하는 자, 원하는 걸 얻어도 감당 못하는 자, 영원히 번뇌 속에 살아갈 자.
저주하네.
너희는 평생 여신이 준 운명을 원망하며 살리라. <laughs>
헐.
여신? 마리! 마리! 안 돼!
모두 나의 뜻대로.
키홀이 변장한 거였던 거죠, 여신으로. 분란이 일으키려고. 사실은 여신이 아니었던 거임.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모리안. 토크의 서린 기억 전달. 이계의 괴물. 그렇군요. 검은 후드를 쓴 존재. 그는 악신 키홀일 거였어. 옛전설에 그는 마음대로 모습을 바꾸고 누구든 될 수 있다더군. 모리안 여신 흉내 냈다면 마우러스라도 감쪽같이 속았을 터. 자네가 본 기억대로라면 마리는 결국. 그러니까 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좀 이상했잖아, 여신이. 얘가 눈이 시뻘개져가지고 막 이상한 빨간색 창 들고 막 죽이려고 하는 게. 그래, 자네가 마리의 기억을 봤다는 토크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볼까? 마우러스는 가족을 너무나도 사랑했네. 토크에 적힌 문구는 그들 부부의 약속이지. 그 어떤 고통과 시련이 있다 해도 우리는 반드시 다시 만나리. 시라가 목숨을 바쳐 구한 딸 마리는 내가 몰래 키웠네. 이 토크의 반쪽도 그 아이에게 주었는데 나오, 대체 이 토크를 어디서 찾았나? 깨어났을 때부터 갖고 있던 거예요. 하지만 어디서 난 건지 모르겠어요. 과거의 기억은 전혀 없지만 이 토크의 반쪽을 찾아야 할 것 같았죠. 마리는 재능이 뛰어난 아이였어. 특히 궁술이 남달랐다네. 마리가 쓰던 활은 내가 보관하고 있었지. 하하, 잠시 보겠나? 마리의 활. 돌아오면 주려고 잘 고쳐두었건만. 나오, 이 활을 받아주겠나? 마리의 토크를 갖고 있었으니 어떤 인연이 있는 듯 싶네. 언젠가 돌아올 마리를 위해 준비해두신 물건을. 아, 나오, 갑자기 왜 그러나? 아니요, 잠시 어지러워서. 감사합니다. 이 활로 글라스 기분에 꼭 막아낼게요. 네, 전해주신 이야기를 듣고 결심했거든요. 키홀 모두 그가 꾸민 일이었습니까? 그것도 모르고 저는 여신을. 마리가 스승님의 딸이었다니. 설마 글라스 기브네를 만들어 복수를? 스승님께 어서 진실을 알려야겠습니다. 깨지지 않는 광석 알아보셨나요? 이건 미로에서 만났던 그 괴물과 비슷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깨지지 않는 광석 맞는 것 같군요.
잘하셨습니다.
법황청은 글라스 기브네를 처단코자 성물, 천주의 지팡이를 쓰려 합니다. 성물이 불러오는 이 거대한 신성의 창은 무엇이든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 펜던트를 몸에 지니시면 그 위치에 홀리 스피어를 떨어뜨리겠습니다. 성물이 있다는 건 비밀입니다. 그럼 부디 그 괴물의 부활을 막아주십시오. 마족의 증표 티르나노이. 누구지? 얘네? 헐! 뭐야? 나오가 함께하는 거야? 야, 나오가 전투복 입고 왔는데? 전투복 차림의 나오와 대화? 이건 또 처음 보는 광경이다. 이 옷은 활동하기 편하게 입어봤어요. 예쁘다. 앞으로 이렇게. 아, 야, 잠깐만! 야! 안 돼! <laughs> 그렇게 맨날 입지 말라고, 아무리 그래도. 아이씨, 예쁘다고 칭찬했다고 맨날 이렇게 입겠대. 저희가 앞둔 싸움이 끝나면 타르라크 씨 여기로 데려올게요. 괜찮아요. 그 사람 무사하면 됐어요. 얘는 해탈했어. 그래도 만약 다시 만난다면 그땐 서로를 서로로만 볼 수 있게 이제 효력이 남아있는 특별한 징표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법황청에서 받아왔어요. 징표를요? 마족이 길을 막고 있으면 안단 말입니까? 그들은 마족을 적대합니다. 잘 훈련된 기사단도 갖추고 있죠. 세상 밖의 길을 마족이 막고 있는데 토발하러 가지 않았다니 이상하군요. 글라스 기브넨을 상대하는 건 어려운 싸움이 될 거예요. 오셨군요. 티르나노에 가려면 먼저 숨겨진 문을 찾아야 됩니다. <gasps> 글라스 기브넨.
새 동료를 데리고 잘도 여기까지 왔구나.
늦었다. 곧 글라스 기분에니 눈 뜰 것이다.
제게 가르친 정의와 이상이란 고작 이런 것이었습니까?
나의 어떤 가르침을 기억하든 그자는 이미 오래전에 죽었다.
제게 길을 일러주셨듯 저도 스승님을 인도할 겁니다.
가짜는 얘기는 그만.
우린 물러나지 않을 거예요.
저 아이는...
마우러스 뭔가 눈치챈 것 같아요. 그죠? 나오! 나오! 이걸 살벌하구만.
시간 낭비는 이쯤에서 끝내도록 하지.
저 녀석 이상해. 활 맞고도 멀쩡해.
내게 뒤처리를 맡길 셈이요.
그럴 리가. 어차피 글라스 기분엔의 힘을 확인해야 하질 않나.
나온다. 그 녀석.
스승님.
저 토크는 말이 마족을 쓸어버려라.
오! 이게 이렇게 된다고? 눈치 까고 지금 글라스 기브넨한테 마족 쓸어버리라고 명령한 거지. 통제권이 마우러스한테 있나 보네. 정말 굴러서 기쁘네.
멋대로 일을 벌이다니 어리석기는. 우리 거래는 이제 무효다.
거래? 한낱 분노에 사로잡힌 인간을 속인 것에 불과하잖나. 내 실수를 바로잡으려 할 뿐이다. 네가 원했던 글라스 기분엔의 힘, 직접 확인해 보아라.
나약한데요? <laughs> 뭐야?
말을 듣진 않나 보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렇게 되는구나.
슬퍼 마라. 이젠 내가 거두어주마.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clears throat>
안 돼!
맙소사.
스승님!
법황청의 유물?
법황청의 유물? 있어요. 여기 있어요.
결국 이리 되는 거였나? 나의 부덕을 맡기마. 이제 너희만.
맙소사. 마우러스.
어리석은 최후다. 내 말만 들었어도 가족을 만나게 됐을 텐데. 너희 차례다.
자, 글라스 기브넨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구나. 9줄이에요 체력은. 에? 에? 뭐라고요? 어쩌라고 이거. 아, 아이씨. 아, 개억가야 이거 뭐야? 어쩌라는 거야 이거. 바닥을 갈라버렸는데 지금. 이 힐은 뭐냐?
피해요! 홀리스피어가 떨어질 겁니다.
결국 살아난 건 저뿐이었군요. 스승님도 모든 책임을 안고 떠나시고. 나오씨를 보고 놀라신 듯 했는데 어쩌면 피곤해 보이시네요. 쉬는 게 좋겠어요. 힘든 전투였으니까.
법황청 멍청이들 덕분에 재밌게 되었군.
이제 네 차례구나. 소원대로 모두에게 잊혀진 전사여.
아, 루엘이. 일단은 지금 여신강림 퀘스트는 마무리된 것 같은데 이제는 말할 수 있어. 그 전까지는 좀 스포라서 제가 일부러 언급을 안 했는데 나오가 마리가 맞습니다. 사라진 세 용사 중 마우러스의 딸, 죽은 줄 알았던 딸이 사실은 나오였던 거예요. 나오는 지금 이 환생한 상태고 정체성은 좀 달라져 있어. 맨 처음에는 자기도 마리인 거 몰랐던 거죠. 그래가지고 활을 잘 달았던 거예요. 원래 마리가 활 그 전사였으니까. 아, 마리 소식을 전해주시겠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설명으로만 나오고 약간 그 연출이 스킵된 게 뭐냐면 저 글라스 기브넨이랑 싸우기 전에 저승으로 먼저 가요. 인간들이 낙원이라고 믿는 티르나우노이가 있는데 여신이 거기를 부른 거야, 인간들을. 거기를 부른 건데 사실 그 티르나노이는 낙원이 아니라 저승이었던 거예요. 진짜 낙원은 그래서 여기 인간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야. 근데 이 인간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원래 낙원인데 여기서 마족을 쫓아낸 거야, 모리안이. 모리안이 여기서 인간들만 살게 하고 마족을 배제해가지고 마족들이 뒷박친 거야, 이게. 우리는 마족권도 없냐 이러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갈등이 있는 거야. 모리안은 인간들만 아끼거든. 근데 인간들은 그것도 모르고 티르나노이가 진짜 낙원인 줄 알고 찾아갔는데 거기에 가보면은 좀비들밖에 없어. 마족이랑. 약간 그게 반전 요소거든 사실. 막상 갔더니 진짜 황무지에다가 좀비밖에 없는 그런 반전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스킵되고 설명으로만 나왔어요. 오셨군요. 모든 일이 마무리되고 마리에 대해 생각해보았답니다. 마리는 사랑받는 아이였어요. 그러니까 마리가 과거의 자신이었다는 건 아는 것 같은데 자신과 동일시하지 않는 것 같아. 모든 일이 시작이었던 그 토크, 어쩌면 소식을 전하고픈 마리의 소망이었을까요? 부디 함께 해주시겠어요? 마리의 무덤을 만드는 일. 이거 나중에 한다 누르는 빌런 없지?
알고 있는데 이제 자신과 분리한 거죠. 약간 전생처럼 생각하는 거인 거지. 마리의 마지막 약속이에요. 이래야 할 것 같아요. 그래. 마리는 약속을 지켰군. 정말 고맙네, 나오. 덩컨도 눈치챈 거야. 마리는 마지막까지 자신이 원하던 삶을 살다 간 게야. 자네로 인해 그리 된 게 아니니 스스로를 너무 탓하지 말게나. 최강 슬라임 정말 고맙다. 덕분에 많은 진실을 알게 되었어. 분명 마리도 기뻐할 게야. 채널 최슬.